来爱霞这儿，没有没有，这个一点。
잘 나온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가족들과 함께 같이 중국 전통의상 체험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황후 체험이라고 하는 건데 전통의상 입고 헤어 메이크업을 받고 예쁘게 사진을 찍는 투어가 있더라고요. 자금성도 가고 이따가 야경도 보러 갈 거라서 오늘 브이로그도 재미있게 봐주세요. 바로 시작해볼게요. 오늘 사진이 잘 나와야 되는데 다행히도 날씨가 굉장히 맑습니다.
큰 쇼핑몰 3개 있거든요.
아, 장난이 아니네. 와. 이야.
마마 옷 입고 공주 옷 입으면 될 것 같아요.
네. 네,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네네네네. 还有这件。그러면 이거 하고
我来爱霞这儿，爱霞这儿没有空，没有空，没有没有，这个一点关系都没有。我
会听你的话吗？是，他去那个女孩那边坐，然后多多带她去。
예, 이쪽으로 이동할게요.
아, 네.
예.
霞姐，过来给你介绍。
到底挺好看。
男生挺快的。
有点，我到时候我不会喜欢这个地方。
这个
이쪽에 메이크업 하려고. 자금성에서
其实那我换线的话，会不会这样反而会更亮眼一点？我们俩什么身份？我们俩什么身份？什么？放屁！
行，你看你这个就沉不沉？我给你照张啊，你相当完美了。你看我给你照一张，这个呢？我不给你照了，我这
啥呀？这里面，
假发片，哎，不要不要，
不是，
这啥？
我
来做饭，瞎播的
有意见吗？我俩意见出一晚，有没有别的见？
或者玩的。
老师，你要加个小蝴蝶吗？他听不懂。
여기 한번 보여줘. 잘 어울리는데?
行。
이게 이쪽이 길어.
몰라요?
满意。啊，谢谢。
好的，好的。
오빠.
입을 수 있어.
这种是爆款的。
얘는 별로다.
<laughs>
노란색 한번 입어볼래요?
네, 한번 입어볼게요. 괜찮은 것 같아요. 진짜 너무 많아서 고르기가 힘들 정도랄까.
와, 무겁네, 머리.
머리가 무거워요.
还是
听不懂一点。不是，我问他，因为然后他说我忍一忍，他说现在只是그 예전에 한국에 황후마 그 동그란 거 그것도 무겁더라고요.
아, 네네, 같이.
내가 한번 해봤거든요.
네, 그것 때문에 목이 부러진 사람. 그 왕족 중에. 내리 빨강이야? 아니면 노랑이었네.
이게 원래 <laughs> 핑크하고 보라색이랑 노란색 세 개를 가지고 들어갔는데 노란색 입고 안 벗더라고요.
네. 안 벗었어?
혹시 귀구멍 우리 귀걸이
네, 있어요. 네.
노란색으로 추천해주셔서 노란색이 사진이 잘 나온다고 엄청 추천해주셨어.
산뜻하네.
산뜻하지?
화장도 어쩜 이렇게 잘 됐지?
화장이 너무 잘 됐어.
오늘 화장이 너무 잘 됐어.
내 얼굴.
근데 짠, 이렇게 makeover를 했습니다.
우리 귀걸이를 小姐姐，我要酒精。
아. 어때? 마음에 들어?
우리나라에서 쑥스러웠는데 남의 나라에서 하는데 이렇게 자연스러울 수가 있어?
근데 이게 확실히 메이크업 스타일이 완전 다르죠, 엄마? 한국이랑 중국이랑.
아직 완료 안 됐어요.
아, 완료 안 된 거야.
모자를 왜 안 껴요?
아, 모자.
엄마.
I like this one.
얘가 좀 더 잘 어울리네.
他应该喜欢带
이걸로 가는.
얘 계속 이거 골라보세요. 저거 그러면 이것도 예쁘고 저것도 예쁜데 그때 제일
그때 힘들어요, 맞아.
还有合适的呢。
응. 어떻게 이렇게 내려놔요? 아니, 저는 안 내려온 게 더 예쁜 것 같은데.
아, 진짜 이렇게 완전 이렇게.
한번 네.
네, 한번 해볼까요? 넘길까요, 그러면? <laughs> 네, 깔끔해서 좋은 것 같아요.
너무 예뻐서 사진 같이 한 장 찍어도 되냐고.
좋아요, 좋아요.
好的，好的，好的。
是吧？外套什么的，这个还3万。
아, 끝났습니다. 엄청 마음에 들어요.
이러고 하루를 돌아다니는 거지 이제.
응. 중간에 근데 와서 한번 여기서 옷 갈아입어야 돼. 반납해야 돼.
对对
对对对，是他。啊对，哎呀，我再让他看一下。
咱们是几点开始？
탕후루 드셔봤어요?
아직 중국에선 안 먹어봤어요.
한국 탕후루 말고 북경에 탕후루는 다른 거 있어요.
네. 아, 진짜요? 궁금해요.
북경에서 탕후루를 과일 종류로 안 먹어요.
그럼 뭘로 먹어요?
쌀쌀하고 약간 호두같이 호추같이 생긴 그거를.
네. 아. 진짜 마음에 든다. 여기가 여러분 자금성 입구입니다. 헉, 너무 예쁘다.
네, 그래서 우리 여기서 사진 다 촬영하고 그다음에 여기서 나와서 이렇게 들어와야 돼요.
아, 그러면 이렇게 바로 가면 되겠네요.
네, 그렇게 해서, 예, 이거로 나가면 돼요.
와.
홍수 오든 비가 세게 오든 다 여기서 물이 나가니까 예, 절대 안에 건축물이 이렇게 물에서.
아.
拿扇子指我，哎，低点，哎，哎，对对对，好，哎，好，3、2、1，好，他的腰，然后拿扇子指脸，哎，好了，开始，3、2、1，OK，好，然后咱们侧个身，拿着扇子，哎哎，好，肩膀低一点，哎，可以，哎，beautiful beautiful，
뭐 알아들을 것 같은데
OK，好，哎，对，好，我来看，好。
엄마 귀엽지 않아? 되게 조그매 보여, 엄마. 마음에 안 들어, 그렇게?
창피해.
왜, 뭐가 창피해? 이럴 때 아니면 언제 해봐.
OK，好，这个手背到身后。
옛날 옷 입고 나만 이거.
OK，好，走，Go，Let's go。
一动好不好？哎，对对，哎，好，OK，这球，来往这来点。3、2、1，哎，OK，走，好，可以，再来一次，3、2、1，压，哎，好，3、OK，来，OK，哇，好，OK，OK，OK，OK，好，好，来贴到怀里，3、2、1，好，好，1 3、2、1，OK，好。
반전은 바지가 있다는 거지.
3、2、1，压，3、2、1，压，好，beautiful，3、2、1，OK，好，这个手甩起来，3、2、1，压，你看啊，咱们
이쪽 다리, 이쪽 다리 앞으로.
啊，哎，好，3、2、1，OK，哎，老师，1，OK。
오빠 뒤에 촬영, 뒤에 촬영.
3、2、1，OK，OK，放松放松，先放松一下啊。嗯。转一下，转一下，好，3、2、1，好。
여기 구도 좋다.
来，格格去吗？
그거는 앉아서 아, 네.
来，那个皇子去吧，皇子去吧。
잘 나온다.
베이징 덕 자주 먹어요?
한동 황제가 그래요?
왜 이렇게 그건 곤란해.
네.
궁금하다.
이야, 드디어 천안문을 왔습니다. 진짜 이 크기가 아, 예, 자금성을 왔어요.
자금성이야, 자금성.
근데 크기가 진짜 압도적. 진짜 너무 커서 뭐 할 말도 없다. 말이 돼? 여기가 자금성에 왔습니다. This is 자금성. 와, 저쪽 옆까지 이렇게.
너무 귀여워.
다른 황제가 다시 성립됐다 하면 여기서 황제가 여기서 뭐 얘기하고 그다음에 이런 식이고 그냥 드라마는 왜 여기서 황제가 아침에 나온가면 예쁘니까.
네. 아. 네. 네. 아. 예쁘니까. <laughs> 멋있습니다. 여기 5시에 마감한다고 해서 빨리 빨리 보고 가야 될 것 같아요.
밍이면 명이에요?
예, 명나라. 근무 사무실. 황제 직장. <laughs> 황제 회사를 한번 구경하러 갑시다.
아, 난 여기서 마감할게.
엄마 저기 앉아있어.
응, 앉아 있을게.
말고.
응.
걸어가면서 황제가 너네한테 얼마나 잘해주고 이 나라가 어떻게 되는 건지 묵상하면서 들어가야 된대요.
아.
그래서 이렇게 길게 한대요.
와.
엄마는?
엄마 저기 포기했어요.
포기했어.
앉아 계신다 그러셨어.
그러면 우리 반 시간 안에 여기로 빨리.
네. 진짜 예쁘다.
이것도 다 그
여기가 바로 왕의 일터 사무실이었다고 합니다. 와.
어잉? 안 끝났어.
이건 3분의 1밖에 안
아, 그래요?
아, 진짜.
되는데.
미로다, 미로. 너무 커요. 생각보다 더 커요.
이거는 황제가 옷 갈아입은 데래요.
아, 옷장이네요.
옷방이 크네.
네, 옷장이에요. 황제의 옷장.
황제 옷장이네. 와.
여기서 명나라에서
와. 결혼식 장소도 되는구나. 황태 마마 사시는.
황후마마 사는 곳이에요. 그리고 냉장고.
냉장고, 아이스 하우스 있잖아요.
에?
<laughs> 그러니까 그때는 냉장고 없으니까 얼음으로 통해서 얼음을 저장을 해서 얼음으로 부채를 지면서 이렇게 시원하게 되고 과일도 얼음 위에다가 넣는 거잖아요.
아이스하우스가 따로 있다니.
그래서 이거는 우리 앞으로 가면 황제 사는 곳이 있어요.
황제 사는 곳, 여기가 황제의 집이라고 합니다.
네.
좋겠다. 당연히 자가겠죠?
여자들은 여기서 저 앞으로 못 나가게. 옛날에 그런 얘기 있어요. 여자들은 정치를 관련하면 안 된다.
헉!
그런 말이 있거든요. 여자들은 여기까지만, 대신들도 여기까지만. 허락을 받은 이후 전에는 절대 그 안으로 들어갈 수 없어요.
네. 슬프다.
소방 설비
아, 다 소방설비예요?
거기다가 이런 데다가 물을 항상 잠궈 놓는데요. 여기 이런 데.
불이 생각보다 자주 났어요?
그쵸.
아, 진짜요?
사람 생각대로 불 나는 것도 있고 질투 때문에 하는 것도 있고. 중국은 2시간에서 24시간이잖아요.
네.
얘는 12시간밖에 안 나와요. 그래서 2시간 한 번씩 여기가 그 황제 사는 데래요.
아, 여기가 황제 사시는.
네네네네. 제가 여기서 앉아 있는 거예요. 깔초 황후마마예요.
뭔가 확실히 좀 더 여성스럽다.
그래서 여기는 황후마마의 주방, 화장실, 뭐 이거 심지어 신당까지 다.
아, 신당까지 다 하나로 다 있는 거죠.
네, 그래서 황후마마가 여기서 산대요. 저쪽에는 황제들이 사는 곳. 황제랑 마마랑 네, 데이트 장소.
마마 데이트.
그래서 이렇게 해서
우와, 헉, 엄청 예쁘다. 우와, 우와.
놀이공원입니다. 자, 왜 황제 처 대기시킨지 알겠네요.
아, 그러니까요.
<laughs>
일단 집세는 신경 안 써도 되겠다.
네. 하지만 이거 청소해야 되면은 <laughs> 누가 다 해주겠지?
당연하지! 다 해주지!
그 인터넷에서 어떤 사람이 그런 얘기 나왔어요.
네.
그 황후마마 한 달에 월급이 얼마고 용돈이 얼마고 이렇게 나왔어요.
아, 뭐, 용돈 얼마고.
얼마예요?
황후가 한 달에 월급이 한 3, 4만 원 돼요. 중국 돈으로. 네.
800, 800, 800.
800 정도지.
그러니까 엄청 많이 받는, 할만하네.
응, 그렇죠.
<laughs>
예전에는 항상 그런 얘기했어요. 왜 이거를 꼭 황후를 해야 되는지, 그런 많은 여자랑 같이 한 남자를 뺐는지.
예.
근데
그게 생각해보면은 그냥 사랑해서가 아니라 그냥 먹고 살기 위해서.
그냥 내가 먹고 살기를 위해서.
네.
예전에 공주들이 이렇게 뭐 산에 뭐 놀고 뭐 이런 데 다 여기예요.
아, 재밌었겠다.
이것도 이게 물 이렇게 내려온대요.
아, 분수대죠.
이것도. 예. 예.
와, 음료수를 시켰는데 엄청 커요. 이제 가이드님과 헤어지고 저희끼리 밥 먹으러 왔습니다. 밥 먹고 이제 발 마사지 받으러 가요. 조조. 살 것 같아, 마셔봐. 그리고 화장이 진짜 장난이 아니에요. 제시에.
이게 옮겨요, 돈을.
네, 식사도 가지고.
좋아해.
오. 여기 광일이랑 내가 좋아하는데.
아, 그래?
마음에 들었어? 그래서 내가 이거 보자마자 여기 가야 되는데? 이 생각했어.
아, 맥주도 저렴하네.
그랬어? 깔끔한 데가 좋더라.
비주얼 명품이다.
이게 다 또 거기가 거기지 막 이래.
아니야.
달라, 근데.
엄마, 안쪽에 들어갔었어야 돼.
응.
엄마 나중에 내 유튜브 봐.